이야, 이야, 이게 <laughs> 애기 같아요. 안녕하세요. 알게 되면 쓸모있는 아이템 연구소 트라메랩의 매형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카페에 노트북 들고 다니세요? 저는 데스크탑 들고 다닌답니다. 어디에? 여기에! 짜라란! 보이십니까? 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초소형 컴퓨터입니다. 자, 이렇게 한 손에 다 들어가는 본체는 처음 보는데요. 이십칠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한 mini mini tiny 초초초 초소형 컴퓨터 chuwi의 라크박스입니다. 아이폰보다도 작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컴퓨터 본체와도 비교해보면 아우, 너무 커여워요. 크, 사이즈 보이십니까? 무게도 겨우 백이십구 그램입니다. 자, 이 귀여운 녀석의 스펙을 간단하게 보자면 씨피유는 인텔 셀러론 제이 사일일오를 쓰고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 컴퓨터 치고는 내장 용량이 작은 것 같지만 일 테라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포케이까지 원활하게 출력하는 인텔 유에이치디 육백 Integrated Graphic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C타입의 전원 단자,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백이십팔 기가까지 인식이 가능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확장 슬롯, 그리고 이어폰 슬롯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크박스에는 블루투스 오 점 일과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어서 무선 마우스와 키보드 같은 기기의 연결이 손쉽게 가능합니다. 기특한 녀석입니다. 자, 여기 일반적인 컴퓨터 세트가 있는데요. 제가 이 세트를 라크박스에 맞는 초소형 세트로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짜잔! 라크박스를 위해 준비한 특별 미니 세트입니다. 크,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자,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모니터. 이 친구는 팔 인치 엘시디에 풀 에이치디까지 지원하는 초소형 모니터입니다. 조그맣죠? 이 정말 작은데 화질도 좋고 내장 스피커까지 달려있어서 이 모니터만 있으면 스피커가 필요 없는 개이득 제품입니다. 뛰어! 도망쳐! 살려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녀석은 이게 뭘까요? 두 손가락 크기의 초소형 마우스입니다. 크기는 굉장히 작지만 외장 케이스를 꽂아서 손이 큰 사람도 쓸 수 있고 분리를 해서 작은 사람도 쓸 수 있는 조그만 아이템이죠. 그립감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마지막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멀티 키보드 루이베 링크패드만 연결하면 휴대성 끝판왕 초소형 컴퓨터 세트가 완성됩니다. 크기가 다는 아니죠. 당연히 성능도 좋아야겠죠. 지금부터 이 초소형 컴퓨터 세트의 성능 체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형의 검증 타임! 데스크탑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멀티태스킹 기능, 영상 편집, 게임을 직접 해보면서 이 녀석이 과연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멀티태스킹. 한쪽에선 유튜브를 보면서 다른 쪽에선 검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트라메 채널에서 파이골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보다가 어, 이게 뭐지? 궁금해서 검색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파이골프 엔터. 아유, 이십만 원대. 멀티태스킹은 잘 되는데요. 잠깐만 봐도 막 눈이 막 빠질 것 같아요. 이 라크박스가 포케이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 뭐 굳이 이 모니터가 아니라 더 큰 티비나 빔 프로젝터에 연결해서 고화질 영상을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눈이 막, 눈이 막 빠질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작업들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도 가능한데 데스크탑에서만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제가 보통 프리미어를 좀 쓰거든요. 노트북을 쓰더라도 이런 편집 프로그램 같은 걸 돌리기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잘 나가요. 레이어가 네 개나 쌓여 있는데도 플레이가 잘 돼요. 매끄럽게. 짜짜짠 짠짠짠 짠짠짠 보샤식 하고 싶으니까 효과 좀 더 밝게. Oh yes. 어, 오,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형, oh shiny. Oh yes. 멋있다. 여기서 끊는 걸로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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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은 시간 오 초. 그래도 프리미어가 요 정도 된다는 건 기타 문서 작업이나 일반적인 일을 할 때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라크박스. Oh yes, 매형 샤이니. 영상이 완성됐습니다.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한 가지 영상으로 하는 작업 정도는 할 수 있다. 좀 아쉽지만 그래도 돌아간다는 거, 뭐 거기에 의의를 둬야겠죠. 저장 안 할게요, 이거는.
네.
마지막으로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이 잘 돼야 진정한 데스크톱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카트라이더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카트라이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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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랜만이네. 아, 또 달려줘야겠네. 또. 아, 막내에 좀 달렸다고. 후후, 후후, 후후. Two, one, go! 우후! 서 드리프트 안 돼! 아, 자, 망했죠? 다, 그. 아이고, 뭐. 들어가서, 아, 오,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오케이, 피했고. 자, 아, 드리프트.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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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오랜만이야. 이게 손이 이제 아직 안 익었어요. 아, 너무 못하는 모습밖에 못 보여주는데, 여러분. 안 돼! 아, 이런. 그래도 보시다시피 잘 돌아갑니다. 뭐, 끊김 없고, 뭐, 오랜만에.
게임만 집중해서 더 해보면 안 돼요?
그럴까요? 아, 집중을 해도, 아, 너무 못하는데? 아, 한 번 더.
빰빰빰빰. 좋아, Let's go! 아, 이런. <laughs> 처음부터 망했어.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이게 조금해서 아, 아이, 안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게임 너무 못한다. 아, 야, 뭐야? 어, 뭐야? 아, 저는 틀렸어요. <laughs> 얘가 작아서 그래요, 여러분. 라크박스가 작아서. 어쨌든 돌아는 간다. 잘 돌아간다. 한번 고사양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자, 지금 한 시간 남짓 사용을 해봤는데 약간 열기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뜨겁다? 전혀 아니고 따뜻하다도 좀 아닌 따스한 느낌. 그리고 소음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그리고 모니터 같은 경우는 너무 귀엽고 깜찍한데 눈이 좀... 그리고 이 마우스 되게 조그맣고 귀여운데 생각보다 잘 돼요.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고사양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는 일반 컴퓨터에서도 잘 안 돌아가는데요. 라크박스에서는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무래도 고사양 게임이라 그런지 카트라이더보다 훨씬 실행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아, 또 제가 또 왕년에 총 좀 쐈죠. 제가 또 조교 출신 아니겠습니까? 바로 시작해 볼게요. 사실 컨트롤이 생명인데 요런 거는 요 키보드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게 키들이 작아가지고 램도 좀 작고 그래픽카드도 고사양 게임을 돌릴 수 있는 사양까지는 안 되다 보니까 어, 오, yes! 버벅거림이 이거는 아 이거는 게다가 이 키보드 방향 전환이 쉽지 않습니다. 아, 손가락에 쥐가 날 것 같아요. 뱀처럼 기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 용량의 사분의 일이나 차지하는 게임을 돌릴 만한 그런 여유는 없는 것 같아요. 이 바퀴벌레처럼 살아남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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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되는 걸로. 자, 오늘은 초소형 컴퓨터 세트를 리뷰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이 라크박스처럼 신기하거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제품들 바로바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알게 되면 쓸모있는 아이템 연구소 트라메랩의 매형이었습니다. See ya! 오늘은 야외에서 문서 작업을 해볼까? 하! 네, 지금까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은 여기 나옵니다.